네, 반갑습니다. 대돌입니다. 비트가 오늘 흘렀는데 일단 현재 흐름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. 일단 이 자리 때 아침 생방으로 말씀드린 내용이 있죠. 차트가 큰 하방적인 추세에 대해서 여기 저점을 찍고 여기서 단기적인 패턴을 만들고 상승적인 흐름이 나온 패턴인데, 일단 기간적인 부분으로도 그렇고 여기서 만든 단기 패턴조차도 큰 박스적인 패턴을 만들고 상승한 게 아니라 작은 박스적인 패턴을 만들고 작은 추세 안에서 단지 작은 박스의 상단 채널을 뚫고 만든 상승이기 때문에 이 상승은 변곡적인 흐름으로는 볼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여기 32K 매물대도 뚫을 수 있다, 힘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자리로는 판단하면 안 되는 자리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뒷자리 패턴을 무조건 한 번 더 확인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좀 흘렀는데 흐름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눌리게 됐을 때 여기 1차 여기 매물대, 2차 여기 매물대까지 눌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여기 매물대는 깨지면 안 되는 매물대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현재 이 매물대는 깨고 있지 않는 상황인데, 근데 여기서 좀 단기 패턴을 좀 보면은 여기서 올라간 힘적인 패턴에 대해서 이거를 뭔가 유지시켜 주면서 패턴적인 흐름을 좀 만들어 주기보다는 한 번에 이런 매물대도 깨버리면서 좀 템포가 빠르게 좀 매물대를 깨버리면서 여기서 올라간 흐름에 대한 상승분을 좀 다 반납을 했는데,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버리면요, 올라가더라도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. 막 이렇게 V자로 올라갈 흐름보다도 아마 다시 올라가게 되더라도 이 자리 안에서 좀 횡보적인 흐름을 만들 확률이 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얘 같은 경우는 다시 좋은 흐름을 만들려면은 여기 31K 매물대 위로는 일단 다시 올라와야 되고요. 아마 지금 현재 상태로는 뭔가 V자로 빠르게 올라오기보다도 여기 안에서 여러 가지 패턴을 만든 뒤에 올라가서 이 자리 안에서 여기를 뚫으면서 뭔가 진짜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에 대한 패턴이 나올 수 있는가는 일단은 이런 그림이 나왔을 때를 좀 판단하면 되고, 얘가 혹시라도 V자로 올라간다면 이거는 무조건 다음 패턴 무조건 봐야 됩니다. 현재 자리의 흐름에 대해서는. 그래가지고 일단 그것만 좀 체크하시면 되고, 그리고 결론은 얘가 혹시라도 빠르게 깨지든 패턴을 만들다가 내려가든 간에 여기 매물대 밑으로 내려온다는 거는 뭐 추가적인 파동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뜻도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캔들이 여기에서 머무는 그림이 혹시라도 나오게 된다면 좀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. 내려오게 됐을 때 진짜 파동적인 하락이 나오는지 아니면은 혹시라도 한번 꼬리라도 시원하게 달면서 추가적으로 힘이 들어오는 패턴이 나올지는 일단 그거는 내려가고 나서 봐야 되고요. 일단 현재 흐름 안에서는 여기서 만든 이 흐름이 어떤 패턴으로 계속 지속이 되는가를 좀 체크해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현재 흐름 안에서는 일단은 여기가 혹시라도 캔들이 여기 밑으로 내려오는지 아니면은 여기서 어느 정도 기간적인 단기 패턴을 만든 다음에 다시 여기 위로 올라와서 한번 또 단기적인 흐름을 좋은 그림으로 이어가줘서 뭔가 또 새로운 패턴을 만들어 줄지는 결론적으로는 기간이 지나야 판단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유가 필요하고요. 여러분들이 날봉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그때 아침 생방에서도 날봉을 켜가지고 말씀드렸죠. 이거 올라간 건요, 여기 떨어진 폭 대비해서 이거 올라간 거는 추세적인 영향에 대해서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. 그나마 여기 35K 부근 매물대 위로는 기본적으로 올라가줘야 추세를 회복할 수 있는 발판적인 흐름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을 생각할 수 있겠구나 라는 정도지, 여기까지도 올라오지 못한다면은 추세상은 여전히 큰 하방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려갈 수 있다는 거죠. 그 부분을 좀 생각하면서 좀 여유를 가져야 돼요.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자리 때부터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은 진짜 변곡적인 패턴, 즉 이렇게 막 올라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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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갔다 막 이러는 게 아니라 진짜로 상승적인 흐름이 나와서 제대로 탄력적인 흐름을 만들어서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려면은 시간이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단기 패턴의 상승에 막 찐반이다 뭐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진짜 달라진 게 없는 거죠. 이거를 찐반으로 본다면 뭐 이런 자리 다 여기 다 찐반입니다. 여기도 찐반이고 여기도 찐반이고 여기도 찐반이고 다 찐반이에요. 차트를 지금 또 추세도 워낙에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차트를 냉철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일단은 제가 추후에 좀 시간이 지났을 때 뭐 진짜 이제는 변곡적인 흐름을 만들고 있다, 이제는 가야 된다, 이런 자리가 나온다면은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있겠지만은 이런 어중간한 단기 패턴으로는요, 변곡이 당장에 나올 수 있는 그림으로는 볼 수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패턴들이 어떻게 연결이 돼서 결국에는 퍼즐을 하나하나 맞추듯이 어떻게 연결되느냐를 보고, 아, 진짜 갈 거구나, 갈 수 있겠구나, 가야 되구나, 이런 자리가 분명히 나올 수 있겠죠. 상승을 할 거라면은 그런 자리들을 좀 찾으려고 해야 됩니다. 이런 단기 패턴을 보면서 뭔가를 찾으려기보다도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